한인사회는 한미 FTA 조기 발효를 촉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LA 평통은 조기 발효를 촉구하는 건의문을 한국 정부에 전달할 예정입니다. 전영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는 FTA 협정을 지지합니다.
한미 양국의 비준과 서명을 모두 마친 자유무역협정의 조기 발효를 촉구하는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민주평통 LA 협의회는 오늘 미주 한인사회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 한미 에프티에이는 조속히 발효돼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가급적이면 빨리 시행을 해갖고서 좀 더 이 LA 지역의 경제 활성화가 되고 그다음에 또 이 대한민국에서 수출 효과 증대 효과를 보기를 원하기 때문에 저희 입장을 표현함으로써 대한민국 정부에 조금이라도 의견이 반영됐으면 그렇게 한 바람입니다.
평통은 한미 에프티에이는 무역의 중심이 되는 경제 영토를 확장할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한때 반대의 목소리가 높았지만 농업기술 향상과 혁신으로 농촌소득 증대로 이어진 우루과이 라운드를 상기시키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에서 몇몇 분들이나 의견이 다른 분들께서 좀 의견을 내시고 어떤 다른 방향으로 어떤 뭐 재협상 요구를 하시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 교포들끼리 뭐 힘을 모아서 빨리 이 일을 추진하고자 하는 뜻에서.
평통은 한미 자유무역협정의 발효가 지연될 경우 한국 정부에 건의문을 보내는 방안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